청국장을 만들었는데요. 콩을 푹 삶아서 이렇게 부직포 싸서 전기방석 위에 짚을 속에다 넣고, 짚이 있거든요. 꺼내는 씻어는 짚을 집어넣고, 짚균이 들어가야 맛있거든요. 이렇게 넣고 3일째 되는 날이에요. 근데 이렇게 진이 낫또 저리 가라죠. 일본 낫또보다 낫또는 균이 하나지만 우리나라 직구는 엄청난 거예요. 균이 다양한 균이 들어서 좋아요. 그래서 한국 청국장이 좋은데 사람들은 낫또를 다 사 먹거든요. 이렇게 3일째 되면 이렇게 진이 많이 나요. 이리 낫또 이래가 먹지요. 이래가지고 이래가지고 먹잖아요. 이렇게 진이 이 정도 나요. 그러면 이제 다 됐어요. 저희 고모부가 <laughs> 청국장도 해주는 사람도 없고 <laughs> 넋두를 내가지고 제가 이렇게 했어요. 저도 이거 뭐 그렇게 뭐 한 번씩 가끔 끓여 먹는 건 좋은데 여러 번 끓여 먹는 건 잘 안 되는데 이 한 대를 했어요. 이번 설 때 갖다 주려고 이렇게. 아, 완전 놔뒀죠? 이렇게 줄 봐. 쭉쭉 납니다. 이렇게. 이러면 청국장 너무 잘 된 거예요. 이렇게. <laughs> 너무 멋지지요? 이거. 그래서 이렇게 된 거를 그냥 두면 그러니까 이렇게 좀 이렇게 끓이면 좀 직지고 좀 뻑뻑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 담아가지고 질질 납니다. 이렇게 실처럼 엄청나거든요. 이게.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가지고 좀 찧어줘야 돼요. 찧어주면 막 진이 이래 나요. 그냥 끓이도 되지만은 그래도 이렇게 국물이 뭐라 하나 뻑뻑한 느낌, 걸쭉한 느낌 나야 되니까 좀 이렇게 찧어줘가지고, 이제 보통 엄마들은 소금을 좀 넣고 이렇게 찧어가지고 옛날 엄마들은 이렇게 만드는데 요새 우리는 뭐 소금을 많이 안 먹으니까 이렇게 찧어서 그냥 딱딱 비닐에 포장해가 얼어놓죠. 그래가지고 이렇게 좀 반 좀 터지면 좋은데 좀 덜 터져서 조금 더 이 정도의 김. 이제 당신 이거 좀 찧어줘요. 응? 당신 이거 좀 찧어줘요. 이렇게 찌면 이렇게 진이 이렇게. 그래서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응?
이쪽으로 와.
네.
이거 좀 이렇게 찧어주면 돼. 이거 이제 내가 포장지 가가 포장할게.
더 찌라고?
조금만 더 찧어요.
됐어, 그만 찌어. 앉아서 해. 힘드니까.
다 해야 된다고?
고기, 이래 좀 찌어가야 이래가 섞어가지고 놔놔요. 이거 많이 찌네. 이렇게. 진짜로 이렇게 이래 나면 이게 진짜 잘 된 거라. 이게 진바. 잘 됐지? 참. 이게 뭐 요구르트 통이나 뭐 이런 사람들 이렇게 받아가지고 그런데 하는데, 그런데 하면 진이 이 정도는 안 나와. 이 정도는 안 나와요. 이거는 낫또보다 지금 더 많이 나거든요. 그래서 한 분 끓일 만큼 요 찌었는 거, 아, 이것도 많다. 찌었는 거 반 넣고, 또 이제 생콩 오들오들 해도 맛있잖아요. 이거 반 넣고. 이래서 하나씩 이래 포장해 놓으면은 소금 안 넣어도 집된장 한 숟가락 넣고 이거 넣어서 끓이면 딱 맛있어요. 포장, 뭐든지 포장하는 게 힘들어. 해보면은. 이거 그냥 이래가지고 저어가지고 이래 먹잖아. 이래가지고 이렇게 이래가 이걸 그냥 자 먹어봐요 당신이. 응. 유산균이 완전 저리 가라. 맛있죠?
괜찮다.
그러니까 이게 정말 잘 뜬 거예요. 청국장 사실은 이게 별로 어렵지 않는데 콩을 하루 불났다가 푹 삶아서 싸서 이제 물기를 빼고 싸서 따뜻한데 놔두면 3일째만 되면 이래 돼요. 줄줄줄줄 해요. 이거 뭐. 보통 사람들 낫또 이거 많이 주문해가지고 먹고들 하잖아요. 근데 그거 할 필요 없지. 콩만 한 대 있으면은 정말 좋은. 우리나라는 이 집균이 좋아요. 집균. 집균.
또 또요?
그래서 그냥 해도 되지만 조금씩 찌어가 하면은 끓이면은 집지고 약간 뻑뻑한 그런 기운이 있어서 맛이 더 좋습니다. 몰라, 남들은 어떤지 몰라도 저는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오늘은 이렇게 놔둬도 나는 청국장 만들어 봤습니다.